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한 내집마련 이혜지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천시 부발읍 소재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요. 위치가 우선 굉장히 좋아요. 부발역에서 자차로 2, 3분 정도면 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집의 매력은요, 널찍한 공간과 고풍스러운 외관 플러스 인테리어라는 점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지 면적은 150평, 건축 면적 50평, 듣기만 해도 되게 널찍하죠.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요, 벙커 주차장에 주차가 2대가 가능한데요. 오버헤드 도어까지 기본 옵션이라는 점 한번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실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자, 여러분 이쪽 보시는 것처럼 도로 6m 확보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양방향 소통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에 제 기준 좌측 보시면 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화단 가꾸실 수 있도록 공간 마련해 두셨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센스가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쪽이 벙커 주차장, 주차 2대 가능한 곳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상단의 오버헤드 도어 기본 옵션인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기본 정보 보러 가겠습니다. Go go! 여러분 어서 오세요. 저희 집으로 환영합니다. 들어오세요. 여러분, 제가 아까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매력적이라고 했는데 들어오는 대문부터 굉장히 고풍스럽죠. 자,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이 넓은 잔디마당 역시 대지 면적 150평 다운데요. 너무 넓어가지고 아이들 있으신 분들 아니면 손주 있으신 분들 여기에서 축구공 하나 두고 그냥 공 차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잔디마당 넓은 주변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조경 요렇게 세팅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면은 디딤석을 쭉 따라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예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오자마자 제 눈을 사로잡은 공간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바로 이 공간인데요. 이 공간이 아까 아래에서 봤던 벙커 주차장 윗공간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넓지 않아요? 이 석재 데크가 제가 봤던 석재 데크 중에 가장 넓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앞쪽으로 <laughs> 잠깐만, 여러분 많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 죄송해요. 제가 여러분 더 이상 안 쓸게요. 할 때마다 혼날 것 같아. 자, 앞쪽으로 보시면요. 와, 제가 오는 길에 이 흰 꽃이 뭘까 했는데 저거 배꽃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쁘지 않아요?
벚꽃은 그렇게 빨리 졌는데 배꽃은 아직도 저렇게 만개해 있으니까 오히려 배꽃이 더 봄 같아요. 자, 여기다가 테이블 두시고 캐노피 설치하셔가지고 여유롭게 차 한잔 마시면서 앞쪽에 이런 전경 바라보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석재 데크가 있는 오늘의 집 진짜 넓죠? 자, 이 석재 데크 같은 경우는요, 제 기준 요 뒤에 있는 곳이 거실이고요. 우측에 있는 곳이 주방이거든요. 양쪽으로 입출입하기가 굉장히 용이한데요. 여기다가는 썬룸 시공하셔야겠죠. 고기 구워 드셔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주방으로 향하는 폴딩 도어가 싹 열려요. 환기시키기도 좋고 왔다 갔다 하시기도 좋고 이 공간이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조금 더 남아있는 마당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쪽에 원형으로 되어 있는 수전이 있고요. 수전 주변으로 잔디 시공이 안 된 곳은 이젠 아시겠죠? 텃밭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안으로 들어가요. <laughs> 오늘의 집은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파벽돌이랑 기와지붕으로 마무리가 돼서 고풍스럽고 또 고급스러운 멋스러움이 있죠. 자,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서부터 환하죠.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아주 기분 좋게를 해주는데 제 기준 좌측으로 보시면 4칸 신발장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또 풋등이 있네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일괄 소등 스위치 1층, 2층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미스트 처리되어 있어서 또 사생활 보호에 좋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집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예쁜 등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좋아하시는 그림 걸어두시면 집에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아치형 입구를 통해서 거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아치형 입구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들어오자마자 넓은 창호 때문에 집이 확 밝아지죠. 아치형 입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주방이랑 거실에 분리가 되어 있는 이 공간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까 바깥쪽에서 보셨던 그 view, 집 안에서도 보니까 더 멋지지 않나요? 이 널찍한 창호 덕분에 바깥으로 보이는 view가 더 멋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이 조명, 이 거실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주는 정말 멋진 옵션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바로 이 아름다운 조명. 여러분, 여기가 바로 식탁 자리겠죠. 식탁 두시고 식사를 하실 때 제 기준 무려 세 방향으로 창호가 널찍하게 나왔죠. view도 즐기시고 맛있는 식사도 즐기시면 뭘 먹어도 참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바깥쪽에서 봤던 이 공간인데요. 방충망 있어가지고 요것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기역자 형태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판도 굉장히 널찍해서 요리 공간 활용하셔도 좋고 짐 정리하실 때, 장 봐서 정리하실 때도 너무나 좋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이는 살아있는 액자죠. 이 정도면은 그림 같은데 차들은 움직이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view를 보면은 가슴이 좀 시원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계절이 변하는 거를 이렇게 매 분기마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점도 매력적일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파세코 인덕션이랑 하츠 후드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수납 공간인데요. 자, 망장이 있어가지고 양념장 통 같은 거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쪽 공간으로 가시게 되면 양문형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나오죠. 우측으로 보시면 환기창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또 센스 있게 매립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 공간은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있는 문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같이 나와보실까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창고 여러분 두셔가지고 짐 보관하시면 너무나 좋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문이 많아요. 보일러 공간, 보일러실 따로 바깥쪽으로 빠져 있는 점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간단한 짐 보관하셔도 굉장히 좋겠네요. 그러면 입구에서 들어와서 우측에 있는 1층 첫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들어가 볼까요? 따라다란 딴. <laughs> 역시 저를 실망시키지 않는 넓이, 넓죠. 제 목소리 울리는 거 들리시죠? 저는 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제 우측으로 보이는 와이드 픽스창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 등 굉장히 무드 있지 않나요? 이 집은 약간 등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제 우측으로 픽스창이 있죠? 좌측으로 넓은 환기시킬 수 있는 또 창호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넓은 방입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은 요거는 다소 아담한 사이즈인데요. 마찬가지로 환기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 공간은 그냥 오롯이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나만의 서재, 아니면 아이들이 있으시면 아이들에게 주셔도 좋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자, 그럼 1층 공용 화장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예쁘다. 이 화장실 굉장히 예쁘네요. 우선 화이트랑 골드톤의 포인트가 있고 또 두 번째로 우드털도 진짜 예쁘지 않아요? 거의 호텔 화장실 느낌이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수납함 같은 경우도 약간 빈티지하면서 세련된 포인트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이 수전, 이 골드 포인트 이거 쓰면 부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보시면 샤워 수전도 이렇게 골드 포인트로 되어 있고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분리되어 있는 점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여러분. 2층 올라가는 길에 이쪽 벽을 보면 보통은 도배를 하거나 그렇게 마감을 해두는데 여기에는 롱브릭으로 마감을 해둬가지고 카페에 올라가는 길처럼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가 납니다. 그럼 마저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요, 2층 거실이거든요. 진짜 넓죠? <laughs> 뛰어다녀도 되겠죠? 한번 올라와 보세요. 와, 진짜 넓다. 우선 이렇게 넓이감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세대 분리까지 조금 더 될 수 있는 그런 기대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창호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넓이에 바깥으로 보이는 배꽃. 2층에서 보니까 더 예쁘다. 괜찮죠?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이 공간들은 다 등을 굉장히 포인트를 줄 수 있게끔 예쁘게 해두었네요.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리고 이 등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2층으로 올라오는 계단 위쪽으로 하나, 둘, 셋, 또 세 개 포인트 등이 있고 이 포인트 등이랑 롱브릭이 어우러지면서 카페 분위기 한 번 더 즐기실 수가 있고요. 픽스창으로 바라보는, 이거 저 잡아주세요. 여기 앉을게요. 이렇게 픽스창으로 바라보는 바깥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고 또 한적해 보이고 기분이 좋아지네요. 또 이렇게 또 움직이는 살아있는 액자가 여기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짠! <laughs> 여러분, 이 공간 궁금하시죠? 와보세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와, 또 이렇게 예쁜 조명이 있는데 이 집은 진짜 조명 맛집인 것 같아요. 조명으로 공간이랑 분위기를 분리하는 느낌이 들고요. 이쪽으로 보이시는 멋스러운 창. 그냥 그대로 두실 수 없잖아요. 2인 테이블 오붓하게 드셔가지고요. 낮에는 커피 드시고 밤에는 와인 한잔 하시면 기분 좋게 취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2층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죠. 따라라란딴. <laughs> 넓어요. 그쵸? 이제는 제 목소리 울리는 걸로 아실 수가 있죠? 널찍한 공간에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창호 시원하게 나 있는데요. 배꽃 한 번 더 보여드려도 돼요? <laughs> 아니, 2층에서 보는 view는 왜 또 더 아름다울까요? 확실히 2층에서 보는 view가 조금 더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로 보시면 8칸 옷장 기본 옵션으로 붙박이장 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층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1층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크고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 또 창호 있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2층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층 욕실 같은 경우는 1층이랑 사이즈는 비슷해요. 비슷하고요. 제 뒤쪽으로 보이는 우드톤의 포인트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환기창 있는 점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지금 이 공간은 건축 면적에는 포함이 되지 않아 있는 보너스 공간인데요. 바로 다락방이거든요, 여러분. 보통 다락방 하면은 한 층 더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죠. 근데 이 공간은 2층에 같이 있어서 오히려 더 이용을 하기가 좋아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이 공간 너무 귀여워요. 아니, 이런 보너스라면 저는 언제든 환영이죠. 우선 제가 어떻게 좀 활용을 하고 싶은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책 읽는 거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진짜로 좋아하거든요. <laughs> 여기다가 저라면 좌식 의자 같은 거 하나 두고 바깥으로 또 움직이는 액자, 픽스템 있잖아요. 바깥에 보면서 책 한 장 읽고 사색에 잠기는 그런 공간으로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 이쪽에다가 또 소파를 준다라고 하면 여기에는 스크린 둬가지고 홈시네마로 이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은 이 공간 아이들한테 양보하셔가지고 여기서 장난감 다 어지르고 치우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공간 보너스 공간인데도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정말 뭘 하시든 여기선 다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마법의 공간입니다. 고풍스러운 인테리어랑 이런 다양한 매력적인 조명이 굉장히 멋졌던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 자, 오늘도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의 최애 공간은 어디였어요? 저는 바로 여기. 기분 좋게 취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좋아서 여기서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이나 이천 여주의 전원주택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쪽에는 연락처나 아래 댓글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좀 사색에 잠겨서 클로징을 해볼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집에서 뵐게요. 뒷모습 센치하게 잡아주세요. 안녕.
인생은 뭘까? 오늘도 난 눈물을 흘린다.